못 나오게 되면 헌병한테 잡혀가는 거죠.
아, 네, 잡혀가.
다음날 빠이빠이. <laughs> 모른 척. 혼나는 영화니까. <laughs>
이게 인터뷰야! 이게 인터뷰야! 이게. 안녕하세요, 게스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컨텐츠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직무 인터뷰인데요. 이 컨텐츠를 기획하게 된 계기는 여태까지 영상은 제 경험의 하나다 보니까 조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분야가 한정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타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초청을 해서 이렇게 얘기를 같이 나누는 것도 시청자, 구독자분들한테 또 다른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컨텐츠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영상을 찍는 거니 아무래도 조금 준비가 미비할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오늘의 첫 게스트인 카터 준호 씨를 모셨는데요. 카터 준호 씨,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미군 부대에서 건축업을 했던 카터 준호라고 합니다.
카터 준호 씨는 미군 부대에서 일을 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어떤 일을 하셨나요?
네, 저는 저 미군 부대에서 건축 일을 했습니다. 미군무원은 아니고요. 일반 건설회사 소속에서 건축 일을 했던 거죠. 쉽게 말해 미국 시방서대로 건축 규정을 말하는 건데요. 거기에 맞춰서 건축물을 시공하는 일을 했습니다. 아, 미군 부대에서 근무하는 사람들 보면 군인, 군무원, 일반 업체, 저 같은 경우 회사 소속의 업체죠.
음,
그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나눌 수가 있죠. 제가 거기서 했던 일은 자재나 재료를 미국에서 수입을 해서 미국스럽게 건물을 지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미국스럽다는 거는 어떤 의미이신가요?
아, 그러니까 미국인들이 나라에 파병을 와서 오랫동안 근무를 하다 보니까 그들의 미국 고향의 향수를 잃지 않게 환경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다른 회사와 달리 특수한 건축이다 보니까 한국 규정과는 별개로 미국 자재를 써야 되고 미국 건축법을 따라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회사와 다른 면이 많습니다. 부대 밖의 회사와 일하는 방식이 많이 다르죠.
아, 그러면 미군 부대 근무 환경은 어떻게 되나요?
다른 일반 우리나라 건설회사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대 안에는 대기업도 있고 중소기업도 있습니다. 뭐 자영업 하는 사람도 있고요. 저는 일반 중소기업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초반에는 박봉이었죠. 이제 전문성을 키우다 보면 일 년차, 이 년차 갈수록 많이 붙게 되는.
일반 중소기업 정도 봉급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까?
예, 일반 중소기업에서 상여금이라든지 보너스, 약간 복지가 좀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음, 그럼 출퇴근 시간은 좀 어떤가요?
부대 안에서 근무할 때 가장 좋았던 점이 출퇴근 시간이 확실하게 정해져 있다는 거.
아, 네.
왜냐하면 부대 안에 게이트가 있는데 문을 여는 시간과 닫는 시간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 안에 들어가야 되고 그 안에 나와야 됩니다. 야근을 해도 오래 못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아, 닫는 시간이 어떻게 되길래?
보통 아홉 시나 열 시나 뭐 부대마다 다 다르겠지만 뭐 제가 있었던 곳은 아홉 시, 열 시 정도가 되었습니다.
네. 어, 그 안에 만약에 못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못 나오게 되면 헌병한테 잡혀가는 거죠.
아, 헌병한테 잡혀간다고요?
네.
옛날 저희 군 문제 일으키면 헌병대가 잡아가듯이 아, 잡혀가신 적이 있으신지.
저는 없습니다. 전 에프엠대로 항상 나와 빨리 퇴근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러면 닫는 시간은 그러면 아홉 시, 열 시쯤이고 여는 시간은 보통 몇 시쯤 되나요?
보통 새벽 다섯 시나 여섯 시? 저는 출근 시간이 한 일곱 시였습니다. 다섯 시에서 다섯 시 반.
그러면 미군 부대에서 업무를 하실 때 미군과의 소통이 좀 많으신 편이신가요?
보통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건축을 하기 전에 사전 미팅을 하는데 그때 외국인들하고 잠시 미팅을 하는 정도? 그 이후에는 중간중간에 건물을 짓고 있다 보면은 아, 지나가는 미국인이 들어와서 질문을 할 때도 있죠.
라고요?
여기 뭐 하는 공사냐, 언제 공사가 끝나냐, 간단한 질문들 영어로 했을 때 또 영어로 대답해 줘야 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곤 하죠.
아, 음.
저희 그 문서는 다 영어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전문 용어를 많이 알아야 되죠. 저 같은 분야는 건축 분야이기 때문에 영어 할 일이 크게 많지는 않은데, 만약에 뭐 서비스업이라든지 사람을 대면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영어를 좀 잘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 핸드폰 판매원이라든지.
아, 미군 부대 안에서도 핸드폰을.
그렇죠. 그들도 핸드폰을 써야 되는데 매장이 있습니다.
음,
피자집도 있고 햄버거집도 있고 커피숍도 있고, 그런 직종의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미국인들과 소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어를 좀 할 줄 아는 게 유리하죠.
네. 그러면 이제 한 번씩 소통을 하는데 혹시 그러면 친구가 된 적은 있으신가요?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외부 사설업체이다 보니까 외국인들하고 접촉할 기회는 많지 않아요. 하지만 군무원들은 외국인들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많은 사람들이다 보니까 접촉할 시간이 많겠죠. 친구 맺을 경우도 있고. 근데 대부분 그렇게 친하게 지낸 사람은 잘 없더라고요. 여기서 미국인과 친구가 되면 가장 좋은 점이 마트 갔을 때 미국 제품을 살 수가 있죠.
아, 진짜요?
부탁을 해서.
일반 한국인들은 못 들어가나요?
예, 부대 안에 큰 마트가 있는데 거기는 미국 시민권자들만 구매를 가능하게끔 만들어 놨거든요.
네. 아,
그래서 한국인은 절대 구입, 구입을 할 수가 없죠.
아, 거기가 이제 일반 마트보다도 더 저렴하다는,
그렇죠. 세금이 없이 그냥 원가 오리지널로
거의 면세점처럼.
네, 면세처럼 살 수 있으니까 싸게 살 수 있죠. 그냥 그게 큰 메리트죠.
그래서
그래서 친구를 사귀면 좋은 점이죠. 하지만 저는 없죠.
안 만드신 겁니까? 못 만드신 겁니까?
둘 다죠.
아, <laughs> 네, 영어를 못해도 미군 부대에서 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어를 못하는데 어떻게 친구를 해요? 한 번은 저희 고참이 부대 앞에서 막걸리집에서 술을 먹고 있는데 거기 외국인이 먼저 다가와서 말을 걸고 손짓 발짓 한국말로 열심히, 그때 같이 합석해서 같이 재밌게 놀았는데 뭐 여자친구를 소개해달라고 외국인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어, 네, 네. 어.
친하게 지내자 해놓고 다음날 빠이빠이. <laughs> 모른 척.
<laughs> 출, <laughs> 출 기운에.
<laughs> 너 누구지? <laughs> 너 누구지?
어, 그러면 점심시간이나 저녁시간이 될 때 식사를 하실 건데 보통 저희 군부대처럼 이제 한 자리에서 이렇게 같이 먹는지 아니면 따로 분리해서 이렇게 먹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아, 식판이요? 언제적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정말로 근데 진짜 미국 군인들은 미국 군인의 식당에 가서 식판에 음식을 받아 먹죠. 정말 맛있었거든요.
어, 아, 드셔본 적이 없는.
얘기 들었죠.
<laughs>
어, 식사는 대부분 군무원들도 그렇고 도시락을 집에서 싸서 오는 사람들이 많고요. 부대 안에 한식당을 이용하거나 패스트푸드, 부대 밖에 나가서 이제 식당을 가는 경우도 많죠. 저 같은 경우에는 부대 밖에 나가서 먹는 게 좋더라고요. 부대 안에 한식당은 솔직히 맛이 없더라고요. 가격만 비싸고. 근데 외국인들은 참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
아, 그거 이제 본인 문화에 맞게 이렇게 음식을 맞춰서 이렇게 만드나 봐요.
아니요, 어느 부대에 정말 맛없기로 소문난 한식당이 있었거든요.
네.
사람이 없어요. 근데 희한하게 외국인들은 많아요.
네.
맛대가리도 없는데 가격만 비싸고. 한 번씩 부대 안에 햄버거도 먹고, 보통 우리 파는 햄버거보다 일 점 오 배 크죠. 모든 재료들은 미국에서 직접 가져와서 수급해서 쓰는 거라서 맛은 뭐 괜찮죠.
아, 어. 그럼 출근을 하실 때 미군 부대도 이제 군복을 입고 이렇게 출근을 하는지, 이렇게 민간 기업도 같이 이렇게 군복을 입고 출근을 하나요?
아, 군복은 미 군인만 군복을 입고 나머지 분들은 다 사복을 입죠.
네.
그냥 청바지에 티 입고 운동화 신고 그렇게 출근했죠.
아, 그러면 미군 부대도 혹시 한국 부대처럼 두발 규정 같은 게 이렇게 있는지.
이게 무슨 고등학교입니까?
아,
아, 당연히 미군 부대는 어, 작은 미국이니까 파마든 염색이든 대머리든 헤어치머리든 다 가능해요.
<laughs> 해야지 말이요.
네.
아,
미국인데 뭐 문제가 되겠습니까?
네. 아, 아, 아.
프리스타일인데 있을 수 있죠 뭐. 근데 저희 같은 이제 외부 업체는 한국 사람들과 함께 하는 한국 회사다 보니까 두 발이 단정하게 다녔죠.
네. 제가 예전에 들었는데 미군 부대는 월급제가 아닌 시급제라고 이렇게 들었거든요.
네.
사실인가요?
네, 사실입니다. 군무원들은 시급제거든요.
아, 네.
저희 같은 외부 사설업체는 그냥 당연히 연봉제, 월급제 그런 쪽으로 가죠.
네. 최저 시급과 비슷한가요? 아니면
거기는 미국 규정을 따라서 시급을 받기 때문에 최소 만 원이 넘어가는 규정에 따르죠.
아, 그러면 어, 미군 부대에서도 야근 수당이 존재하기는 하겠네요.
예, 존재합니다. 규정 시간이 있는데 그 외적인 시간은 오티라고 하죠.
어, 네네.
그때는 일 점 오 배 정도? 그때도 시급으로 다 책정이 되기 때문에 일한 만큼 받아가는 거죠.
아, 아, 그러면 쉬게 되는 상황이 생기면 돈이 나오지 않네요.
그럴 때는 자기만의 가지고 있는 휴가가 있는데 그걸 쓰면 되는 거죠. 일 년에 쓸 수 있는 휴가가 있어요. 그거를 자기가 알뜰하게 쓰게 되면은 뭐 병가라든지 되는 거죠.
그러면 미군 부대가 그렇게 많은 건물들이 있다면 좀 크기가 클 것 같거든요. 그럼 그곳에 어떠한 종류의 기업이 있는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제가 아는 바에 의하면은 저희 같은 건설업도 있고 운수업, 화물업, 핸드폰 판매하는 회사도 있고요. 뭐 이삿짐 뭐 등등 사람이 살 수 있는 필요한 그런 회사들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미군 부대에서 일을 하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저는 건축과를 나왔고요. 자격증도 두 개, 세 개 정도 있다 보니까 건축에 이제 취업을 하려고 노력을 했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채용 사이트 뭐 이런 쪽으로 제가 열심히 구직 활동을 했고, 그 우연한 계기에 어떤 회사를 들어가게 됐는데 그 회사가 부대 건설을 하는 회사였던 거죠.
아, 저도 구직 활동을 좀 해봤지만 저는 잘 못 본 것 같거든요. 그게 정말 잘 안 뜨나 봐요, 채용 공고가.
많이 정말 안 되죠.
아, 진짜요?
왜냐하면 부대 안에 한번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도 나온 사람 잘 없거든요.
아, 그만큼 만족스러워서.
예, 건축하는 사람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건축물은 다 완료가 되면은 또 다른 현장을 이동해야 돼요. 지방 지방을 다 옮겨 다니다 보니까 그게 건축하는 사람들한테는 그게 아주 큰 단점이죠.
네. 음.
근데 부대 공사를 하게 되면은 부대 안에만 있으면 되니까 크게 멀리 이동할 필요가 없는 아주 큰 장점이 있죠.
아, 그러면 단점 같은 경우에는
단점은 처음엔 많이 박봉이죠.
어,
초봉이 좀 많이 힘들 수가 있어요. 부대 일을 하고 싶으면은 돈 욕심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직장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입사를 하게 되면 그 민간기업 같은 경우에는 미군부대 소속 회사인가요? 아니면 독립된 회사인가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부대에서 소속된 게 아니고 독립된 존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대 협력업체죠. 부대가 못하는 일을 우리나라의 사설업체한테 경쟁 입찰을 통해서 일을 하게 됩니다.
수주를 이제 입찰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따내는 방식인가요?
네, 맞습니다.
음.
최소 모든 회사들에게 공평함을 주기 위해서 경쟁 입찰을 해서 이제 최저가 입찰 제도로 채택이 된 시스템이죠.
이 업무를 배우게 되면 다른 부대의 이직이나 또는 이제 국내 회사로 이직도 가능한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저는 해외 공사로 이제 분류가 되어서 부대 안에서 공사를 하게 되는데 국내법과 다르기 때문에 이직하는데 도움은 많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일하는 방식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저는 미국 수입 자재를 써서 미국 설계 건물을 짓다 보니까 한국하고는 괴리감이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이제 경력을 쌓아도 그거는 이제 가-, 같은 이제 미군 부대에서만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경력이다. 나쁘게 말하면 물경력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일하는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그게 경력으로 치기에는 애매하죠. 부대에서 부대로 이제 이직을 하게 되면은 그때는 많은 장점이 되는 거죠.
어.
왜냐면은 부대 안의 공사는 다 비슷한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같은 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한다면 뭐 서울이나 뭐 다른 곳에 있는 미군 부대로 이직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시겠네요.
네, 일하는 방식이 다 똑같으니까. 만약 티오가 없으면 이직은 못하는 거고. 다 똑같아요.
<laughs> 네. 미군 부대를 혹시 관심 있어 하는 취준생들한테 하실 말씀이 있다면 한번 부탁드립니다.
부대 일이다 보니까 제일 필요한 거는 영어겠죠. 영어 공부를 어느 정도 하시게 되면 뭐 너무 잘할 것까지는 없고요. 영어와 관련된 업무가 아닌 이상 저 같은 경우에는 토익 점수가 육백 점 정도였거든요.
어,
영어를 주로 쓰는 직업군이면 점수가 많이 높은 게 유리하겠죠. 저 같은 건축이라는 전문 분야는 크게 영어 점수는 필요하지 않고 호텔이라든지 서비스업, 사람 대면하는 그런 쪽에는 토익 점수가 높으면 좋다는 거죠. 실생활에서 영어를 써야 되니까 영어 공부 열심히.
너무 열심히. 그러면 미군 부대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뭐 스펙 같은 그런 조건이 있을까요?
예, 저는 건축 자격증이 필요한 회사다 보니까 자격증이 꼭 필요했었고요.
네.
일 급 자격증이 두 개가 있다 보니까 취업하는데 좀 많이 유리했죠.
네.
그때 면접에도 물어보더라고요.
네.
자격증이 있냐?
네. 그러면 업무를 하실 때 보람이 있었던 적이 있으셨나요?
제가 저는 건축업이다 보니까 건물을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제가 직접 다 책임지고 완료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다 완료를 해놓고 아무 문제 없을 때 그때 내 스스로 좀 뿌듯했죠. 그 안에 미 군인들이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상상하니까 그때 뿌듯한 보람을 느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일을 하시면서 좀 후회가 됐던 적은 있으신가요?
후회가 됐던 점은 영어를 좀 못해서 후회했던 점이 많았죠. 뭐 접촉할 일이 많이 없다고 했지만 간혹가다 한 번씩은 있거든요. 그럴 때 잠시 잠깐 해야 되는데 그거조차 좀 안 될 때, 어려울 때 회화 공부를 좀 할 걸, 이런 후회는 좀 많이 했습니다.
음, 문제가 된 적이 있으셨나요?
내 스스로 그 자괴감이 들었죠. 중학교 때부터 영어 공부를 해왔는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제대로 못할까, 좀 자괴감에 빠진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
업무를 하실 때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아, 이것 또한 영어에 관련된 일인데 제가 어떤 건물에 가서 누군가를 찾아야 하는 상황이 있었거든요.
아, 네.
또 외국인이었어요.
음,
이름만 알고 그 삼 층, 사 층 되는 그 건물에 찾으러 다니는데 계속 어슬렁 어슬렁 되니까 그 건물이 또 헌병 건물이었어요. 제가 이상, 수상하게 보였는지 어떤 외국인이 여기 오라고 해서 그때는 영어를 알아들었죠.
뭐라고 했길래?
정말, 정말 정신이 바짝 드는 상황이라서 그 영어가 못, 그 영어를 못 알아듣는 사람은 없을 거라 생각해요.
센 영어일 것 같네요.
그렇죠. 혼나는 영어니까. <laughs> 제가 혼, 혼났으니까요.
아, 대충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정신이 바짝 드는 거죠.
예.
외국인한테 영어로 혼나본 적 있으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제가 쏘리만 한 열 번 했습니다.
<laughs> 그러면 앞으로의 이제 목표? 꿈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신가요?
건축에 대한 욕심이 좀 많은데 부대 안에서 계속 공사를 하다 보면은 약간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맨날 똑같은 일만 계속 하는 느낌? 그래서 저는 부대가 아닌 밖에 우리나라에서 단독주택, 목조주택 이런 거 지어보는 게 제 꿈이고 하고 싶은 일이기도 하죠. 제 아는 지인이 그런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일을 배워보고자 하는 게 제 지금 계획입니다.
그 꿈 꼭 이루시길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하시면 됩니다.
아, 네. 어제 제 여자친구와 백 일이 되었던 날이었는데, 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laughs>
진아야, 백 일, 이백 일, 삼백 일 쭉쭉 잘 지내보자. 안녕.
그신가요?
네.
별로 안 사랑을 하나 봅니다. <laughs> 어, 오늘 어렵게 게스트로 참여해주신 카터 준호 씨한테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별 말씀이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어떻게 인터뷰 내용이 잘 전달이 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부족하시더라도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도 제가 기회를 만들어서 타 분야에 종사하셨던 분을 또 초빙을 해서 인터뷰 영상 지속적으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스비 였습니다.
카타즈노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하자.
왜?
형 웃었나 근데?
아, 새끼 개스비.
가을 생기잖아. 바로 직무 인터뷰인데 <laughs>
이게 인터뷰야! 이게 인터뷰야, 이게!
아니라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나한테 설명을 한다고 생각해봐. 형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자, 두발 규정 같은 게 있나요?
이게 뭐 고등학교예요. <laughs> 부대 안은 어, 미국이다 보니까 뭐 자유, 자유스럽게 뭐 파마든 뭐 염색이든 대머리든
네. 네. 아니 왜 애드립을 하냐고.
<laughs> 다시 할게. 다시 할게. 뭐 파마든 염색이든 대머리든. <laughs> 아, 이거 넣고 싶다. 이거 넣고 싶다. 이거 넣고 싶다. 다시 할게. 아, 안 웃고 꼭 할 거다. 네가 질문했으니까 내만 하면 된다. 부대 안은 미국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뭐 파마든 염색이든
와, 힘들다 이거. 이건 또 다른 힘듦이네.
뭐 파마든 염색이든 대머리든. <laughs>
왜 웃냐고. 난 겨우 참고 있었는데 내 이빨 깍 깨물고 있었는데 진짜 이빨 깍 깨물고. 아, 우리 진짜 제대로 진지하게 해보자. 이거 나도 욕심 생긴다. 해보자 한번. 진짜 안 웃고 있어.
요거만 가능해요. 빨리 끊어버리고 웃을 거 다 웃으면 되는데 이게 어렵네. 이까지가 이게 어렵네. 대머리든 헤아치 머리든 대머리든 헤아치 머리든 이제 안 웃기지?
어. 아, 오케이. 알았어.
됐어. 이제 이제 다 웃었다. <clears throat>
아니, 미국인이 헤어지 머리하고 있다고 생각했어.
헤아치 머리지 마. 못 받아.
다시 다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계속 똑같은 거 계속 몇 번 하냐? 이렇게 재미를 줘야 된다. 재미있잖아.
어, 자 가자.
응, 난 재미를 추구하는 사람이야.
아니야, 한 번만.
도대체 몇 번 하라고?
일단 넘어가자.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편집.